할렐루야. 오늘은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로 살아난 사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이 밝히는 불변의 진리가 있는데요. 그것은 기도의 능력입니다. 병으로 죽어가던 사람도 기도로 되살아났고 멸망으로 치닫던 나라도 기도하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단 그 기도는 보통 기도, 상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철저한 회개와 목숨을 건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은 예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우리에게 당면한 개인적인 위기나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하고 해결을 하려면 특단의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히스기야 왕이 자신의 죽을 병을 기도로 해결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히스기야는요, 비씨 칠백십오 년에서 육백팔십칠 년까지 이십구 년간 남왕국 유다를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그는 이십오 세에 십삼 대 왕으로 등극하여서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그러나 열왕기하 이십 장 일 절을 보면요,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라고 했습니다. 그때라는 말씀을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북왕국을 멸망시키고 그 여세를 몰아서 남왕국 유다를 침략하고 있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하고 기도 부탁을 하면요, 작정하고 기도를 해라, 해봐라. 그러면 뭐라고 하냐면요, 저 기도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요, 특단의 조치 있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작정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꼭 작정 기도를 해야 되느냐. 우리는요, 날마다 외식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무슨 날에는 꼭 외식을 해요. 그 외식의 제목이 있어요. 누구 생일이라든지 아니면 오늘은 기분이 출출하고 좀 뭐가 땡긴다 해서 외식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 외식할 때는 우리가 일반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특식을 먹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에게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문제를 해결을 받기를 원한다라면 특단을 내리는 특별한 기도를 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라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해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가 있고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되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요, 사십 일 철야 기도를 많이 시켜요. 사십 일 철야 기도는요, 열한 시부터 기도해서 열두 시 삼십 분 이후요. 그러면 그게 뭔 기도냐면요, 그것이 철야 기도예요. 팔 일날 기도 열한 시에 시작했으면 구 일날 영 시 삼십 분이니까 이틀에 걸쳐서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밤의 기도는요, 특별히 영 시가 넘어 열두 시가 넘어지면은요, 마귀가 극도로 달라들고 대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우리들은요, 마귀들과 싸울 줄도 알아야 돼. 그런 훈련이 되어져야 돼요. 옆에 와서 까만 사람이 있고 옆에 와서 누가 질퍽거리는 사람이 있는 것도 같고, 그런 훈련을 거쳐야만이 하나님의 영의 세계를 맛볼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기도도 한 번도 해보지도 않고 평생 교회 다녀서 장로님이고 권사라고 하면 뭐예요? 기도를 할 줄도 모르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빛 선교 교인들은 정말로 특단의 기도를 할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작정 기도라는 것도 해보셔서 그 기도의 묘미를 맛보는 성도들이야만이, 아, 정말로 영계에 들어가봤다, 영계의 세계를 내가 맛봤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갖은 협박과 위협을 가하던 때, 안으로는 민심이 불안에 떨고 국가 경제가 활력을 잃어가던 때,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는가, 유다 민족을 지키시는 가라는 회론이 팽팽해 가고 있을 그때 또 다른 사건이 터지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는요, 우리 집사님한테 전화 왔어요. 전화 생전 안 하시더만 갑자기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집사님 어찌어찌 했더니, 아니 이제 좀 풀어지겠죠 뭐. 아유, 올해는 왜 이렇게 일들이 많이 걸리나 몰라요. 사람이 살다 보면요, 비 올 때도 있고, 어제도 요거 비 왔거든요. 안 오는 때인데요. 비 올 때도 있고 맑을 때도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해요? 비 올 때는 우산을 쓰는 것이고 바람 불을 때는 안 나가서 대처를 하듯이, 우리가 이런 때일수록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어떤 문제가 자꾸 겹치고 겹치는 것은요, 무엇 때문인가를 먼저 확인해 보는 거예요. 기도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나한테 이런 문제가 왜 올해는 이렇게 있어요? 왜 이래야 돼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복 주려고 하니까요, 무엇들이 달라들어요? 복 못 받게. 여보세요. 형제간들도요, 형제가 골고루 잘 살아야지, 잘 사는 형제가 있고 못 사는 형제가 있으면은요, 못 사는 형제는 시기 질투하게 되어 있어요. 그거는 뭐, 아, 뭐 축복을 빈다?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다 받아보면요, 내가 너무 못 살고 다른 형제는 잘 살으면요, 우리 오빠는 잘 사는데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돼? 않는 사람 있어요? 다 그런 마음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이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나에게 이런 문제들이 겹치는가를 깨달아서요, 그 길을 찾아나갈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것은요, 곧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박 대통령이 세상을 떠나자 전국에 비상계엄령이 선포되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등소평이 세상을 떠났을 때도 중국의 비상령이 선포되었다는 것입니다. 갑돌이네 아버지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고 해서 계엄령을 선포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왕이나 대통령은요, 그 나라의 통치, 통수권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만일의 경우 발생할지도 모를 국가 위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계엄령이나 비상조치를 취하게 하는 것입니다. 내우외환이 겹쳐 있던 그때 히스기야 왕이 병들어 죽게 되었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물론 국가적으로도 중대한 위기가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왕이 죽을 병 걸렸는데 나라가 지금 휘둘릴 수밖에 없는데, 근데 히스기야 왕은요, 세상적인 방법을 따지지 않고 무엇을 선포했어요? 기도를 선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에게 문제 있다고 그냥 고민하고 걱정할 것이 없어요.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길이 있어요. 도저히 해결 안 될 것 같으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기도하는 사람은 손해보고 억울함을 당할 것 같으죠? 절대 그렇게 도와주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승리의 계가를 누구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히스기야도 기도해서 병을 나섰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문제가 나에게 우리 가정에 왔습니까? 그 문제가 어디에서부터 무엇 때문에 왔는가를 먼저 찾아볼 줄 아는 성도가 진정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본문을 통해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결정적 위기를 극복하고 해결을 했는가를 발견해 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히스기야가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면요, 그 당시 선지자였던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찾아가 하나님의 뜻을 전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처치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히스기야의 행동이 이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는 누굽니까? 왕이에요.
왕이 뭐 벽을, 낯을 벽을 향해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앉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기도하라해도 꼭 그렇게 해야 되나? 꼭 그런 식으로 믿어야 되나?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히스기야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해결을 받았고요, 건강을 축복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한 것에 대해서 칼빈은요, 불신자처럼 포기하지 않고 고난을 인내로 이겨내기 위해서였다라고 해석했고요. 로렌스는요, 자신의 문제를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기 위해서였다고 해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에게 다가선 절망의 벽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벽을 쌓고 담을 만든다, 만듭니다만 하나님은 그 벽을 허물고 무너뜨리기 어려운 장벽, 철벽들이 앞으로 가로막고 있지만 그 벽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하면 그것으로 모든 게 끝나고 말지만은 벽 너머에 우뚝 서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벽은 징검다리가 될 것이고 사닥다리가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누구의 은혜로 살았습니까? 오늘 누구 때문에 내가 오늘까지 누리고 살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자신이 잘나고 내가 돈 잘 벌어서 아닙니다. 삼성의 어, 그 회장이 영창 가려는 누가 생각했겠어요? 지금은요, 다 필요 없는 것은 바로 뭐냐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작정을 하고 목적을 놓고 기도하면 그 기도 끝나기 전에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히스기야는요, 심히 통곡을 했다고 했습니다. 삼 절 끝을 보면요, 심히 통곡하더라고 했습니다. 본문과 같은 기사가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역시 그곳을 보아도 심히 통곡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은밀한 기도도 들으시지만요, 성경 구절구절에 보면요, 통곡했다고 했어요. 부르짖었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해요? 야곱같이 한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기도를 했어요. 우리는 그 정도 하라고 하면요, 아, 나 그 교회 안 댕겨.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몰라. 그러잖아요? 그렇지만요, 모든 지도자들은요, 성도들에게 잘 살고 행복을 누리고 감사함으로 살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지도자들이에요. 그 지도자의 말을 거역할 것이 아니라 조용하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할지 못할지라, 하지 못할지라도 하려고 노력이라도 해보시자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라고 미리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요, 두려워 말고 하나님을 먼저 부르며 기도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한번 기도해 봤냐 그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기도했는데도 안 되면 그때 얘기해라. 기도해보지도 않고 내, 나에게 어, 의지하고 나한테 부탁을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도 스스로 기도하면 저도 중보 기도가 나가서 밀어주는 기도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여러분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나는 밀어주고 앞에서 인도해 주는 역할, 그것이 제가 할 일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다시 말씀드려요. 정말로 히스기야는 또 한 번 얘기하는데 왕이라니까요. 나라의 통치권자라니까요. 그런데 유명한 의사나 유명한 곳을 찾아가지 않고 무엇을 했어요? 무엇을 했어요? 기도를 했다니까요. 기도도 그냥 기도한 것이 아니라 낯을 벽으로 향해서 무릎을 꿇고 통곡하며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요, 가정의 가장이라면, 가정의 어머니라면 가족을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앞날을 위해서 한번 통곡하며 기도해 보는 가정 어머니, 가정의 아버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왕의 눈물, 왕의 통곡은요, 범인의 눈물이나 통곡과는 다르다는 것이죠. 언젠가 김영삼 대통령의 특별한 담화가 있었어요. 옛날에요. 한부 사태, 노동법 등 국정 전반에 관한 사과를 위한 담화였었습니다. 그런데요, 특히 차남 현철 씨 이야기 도중에는 울음을 삼키고 하면서 그 장면을 우리는 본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눈물 때문에 이미지와 해석이 달라졌다는 것이죠. 특히요, 어머니들이 울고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빠른 응답을 받으려면 아버지들이 울어야 돼.
아멘.
아버지들이 자식을 위해서 울어봤어요? 내 가정을 위해서 울어봤어요? 울어봤으면 나한테 올라 나와보세요. 그냥 자기 계획대로 생각대로만 살지 않습니까? 오늘부터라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의 가정의 아버지들이여 자녀를 위해서 울어보라는 거예요. 어느 분이 한국에서 전화 와서 내가 그랬어요. 뭐 이렇게 힘들고 자녀들이 안 되고 안 되고 자녀들이 안 된다고 걱정을 해요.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오늘부터라도 그 자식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봐라. 그 자식의 앞날을 위해서 울어봤어요? 그랬더니 할 말 없어요. 할 말 없는 것을 나한테 왜 이야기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바로 살 수 없어요. 그렇지만 바로 살려고 노력, 노력한 것에 따라서 그 분량대로 하나님은 역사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눈물은요 그만큼 무겁고 뜻이 깊은 것이라는 것을 깨달으셔야 됩니다. 히스기야의 통곡 힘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 끝을 보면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고 했습니다. 시편 육 장 육, 육 절을 보면은요, 내가 탄식함으로 공핍, 곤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라고 했고요. 시편 오십육 편 팔 절에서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신유로 병을 고치려면요, 다음 몇 가지 조건이 지켜져야 합니다. 첫 번째는 죄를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요, 두 번째는 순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믿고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고요, 네 번째는 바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요, 말로만 믿음 있고 말로만 뭐 잘 믿는 것 같이 하지 말고 행동으로 따라줘라. 행함으로 따라줘라. 그러니까 성경에 뭐라고 하냐, 행함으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자들은요, 행함이 얼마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말은 예수님 오른팔로로 하는 소리들 얼마나들 잘해요. 어? 그런데 하는 행동을 보면은 저 사람이 정말 믿는 사람이요, 믿지 않는 사람이요 라는 정도로 나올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히스기야의 나이는 삼십구 세, 아직 아들도 없었을 때였다고 합니다. 그의 기도는 그래서 더욱 절실하고 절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집사람도 정말로 병원에서 못 낫는다고 포기합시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아니다, 아니다. 그래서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어, 선생님이 나서달라고나 선생님한테 나서달라고는 않는다. 고쳐달라고는 않는다. 선생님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것만 도와주시면 나는 기도하겠다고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요, 그 의사 선생님이 목사님이세요? 그때 네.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나서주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안 나서주는 사람도 있는데 사모님은 안 나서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곧다고 소리는 하지 마세요. 나는 하나님은 그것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해줄 수 있는 일만 해요. 그런 소리, 부정적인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고 그날부터 제가 생명을 거는 기도를 했어요.
나는 상처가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그런데 아내까지 간다라면 나는 어떻게 살으라고 그래요? 나 하나님 일할 수 없어요. 그리고는 손만 대면 눈물이 하염없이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나는 하나님의 음성대로 아니다! 치료해 주시겠다고 했기 때문에 그 음성을 믿습니다. 하나님 증거를 보여주세요. 그러면서 저희가 하는 말이 음성이 뭐냐면요, 앞으로는 집집마다 암 환자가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때가 네가 필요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 완치 판결이 났잖아요. 병원에서 아무 이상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눈물에는요 약해요. 아내가 잘못해서 남편한테 울면서 달라들으면 아무리 잘못했어도 용서하는 것이 남자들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가요? 또 남편의 눈물은 일평생에 한 번도 안 본 가정 많아요. 그렇죠? 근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듣고 난 후에는요, 하나님에게 향한 눈물을 한 번씩 흘려보는 남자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히스기야와 같이. 히스기야는요, 아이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젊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미 죽는 병이 걸렸어요. 죽을 병이. 그러니까 세상의 방법을 하지 않고 무엇으로? 하나님의 의지를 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여기에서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는요, 자신의 삶을 고백했습니다. 삼 절을 보면요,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잘못한 것은 회개했고요, 잘한 것은 내세워, 내세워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가장 훌륭한 신앙인은요, 바로 믿고 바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사람은요, 믿음은 좋은데 사는 꼴이 우스꽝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옳고 바르게 사는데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둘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믿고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단들이나 사이비 신앙인들의 경우를 보면요, 가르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은 그럴싸하고 이치에 맞는 것 같지만 깊이 연구하고 그 뒤를 알아보면 사기 집단이거나 세상을 어리, 어, 어지, 에, 어지럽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는요, 누가 나한테 페이스북 친구를 요청했어요. 근데 친구를 요청하면 저는 그 사람에 대한 것을 쫙 제가 눌러서 봐요.
그런데 이상한 교단이 있어요. 막 제사상을 놓고 절을 하는 것이 사진이 나오고, 그 왕궁이 어떻고, 그 다음에 천상이 어떻고, 이상한 소리를 해서 거부 딱 했어요. 영적으로 나는 맞지 않으니까 뭐 나는 오직 하나님의 백성만 상대하는 것은 아니지만 나를 그렇게 미혹하는 거, 신천지도 얼마나 많이 미혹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에게나 카톡 들은다고 yes 하지 말고요. 아무에게나 페이스 들은다고 친구 하자고 한다고 해서 yes 하지 마세요. 그 안에는 교묘하게 나는 벌써 이미 누르면 큰빛 선교교회 황태수 목사 이렇게 담임 목사 황태수 그렇게 나와 있어요. 카톡에. 안 눌러봤죠? 눌러볼 리가 있어. 남의 일인데 그거 뭐 연구하겠어요? 저는 다 연구를 해서 이 사람이 나와 같은 교감을 이루면 좋을 사람이다, 서로가 좋겠다라는 사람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밀렵꾼들이 오리를 잡기 위해서 벽시에 농약을 섞어 오리가 다니는 군데군데 두었고 오리가 그것을 먹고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오리를 독수리떼가 뜯어먹고 떼죽음을 당했고 죽은 독수리를 뜯어먹은 너구리도 죽었다는 것입니다. 농약 섞은 벽시가 연쇄 떼죽음을 불러온 것입니다. 독수리는 새 중에 왕이라고 합니다. 강하고 힘센 새라고 합니다. 독수리가 직접 농약이나 독극물을 먹은 것이 아닙니다. 오염된 오리 시체를 먹고 떼죽음을 당한 것입니다. 내가 직접 이단이나 사이비 운동자가 아니라고 해도 간접적으로 이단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사람과 접촉, 접촉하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지만 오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로 인해서 신앙생활에 지장을 준다라면 하나님께서 강물에 목에다 돌을 던, 묶어서 강물에 뛰어 그냥 죽어버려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가정에서 아내에게 상처를 준다든지 또 아내가 남편에게 상처를 주는 것도 가정에 병폐들게 하는 거예요. 가정을 망하게 하는 기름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지금 바로 하고 있고 내가 지금 바로 살고 있는가를 먼저 잘 살펴볼 줄 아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악이나 죄는 멀리하는 방법이 있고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기는 것은 힘이 있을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기고 물리친 힘이 없으면 멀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때 다미선교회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빠진 자들에게 권면하고 설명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절대 듣지를 않는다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지금도 성도들이 잘못하고 있으면 목사는 안타까워서 타이르고 권면해도 듣지를 않는다는 것입니다. 꼭 후회할 때 돼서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교인의 바른 신앙과 교회의 순수성을 위해서 노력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교회 밖의 소리, 교회 밖의 성경 공부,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 현혹되는 것은 바른 신앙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도덕적으로 바람나는 것과 영적으로 바람나는 것은 그 현상에 있어서 유사합니다. 자기 부부, 자기 교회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믿고 바로 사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지도자를 잘 만나서 지도자의 지도를 잘 따라주고 순종하는 성도들이야말로 진정한 성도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 점을 하나님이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히스기야는요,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삼 일 만에 여호와의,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라고 했습니다. 또 육 절을 보면 내가 네 날을 십오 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이 성을 보호하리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히스기야를 살려주시고 그 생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면요, 히스기야의 종처의 무화과를 반죽해 놓았더니 치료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위대한 기도 응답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기도로 살았고 기도로 나라를 살렸다는 것입니다. 어느 시골교회 목사님이 심방을 갔는데요. 농사짓는 할머니가 목사님을 대접하기 위해서 감자 껍질을 벗기고 어, 손에 쪄서, 솥에 쪄서 내왔습니다. 목사님이 할머니한테 기도를 시키자 그 할머니는 기도를 못한다며 사양했습니다. 목사님은 한마디로 한마디라도 좋으니 기도를 하라고 강권하자 그 할머니는 마지못해서 하나님 제가 죄를 감자 껍질처럼 싹싹 벗겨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기도가 끝나자 목사님은 내 평생 이렇게 진실한 기도는 처음 들었다며 칭찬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못한다고 하지 마시고요. 상대방의 사람들한테는 말 잘하는데 기도하라면 못한대요, 다들. 그런데요, 기도는 특별한 것이 아니에요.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것만 생각하고요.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은 뭐 있어요? 내가 죄라는 것 드리고 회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나를 씻겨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 사람에게 대화하듯이 하지만 상대자가 하나님이라는 것만 생각하고 기도하시면 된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위기를 극복하려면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익두 목사님은요, 목회 중에 가장 기쁠 때는 기도의 응답이 있을 때라고 했습니다. 기도로 살아난 히스기야, 기도로 위기를 극복한 히스기야, 기도로 나라를 지킨 히스기야, 우리도 히스기야와 같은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어려움이 있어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와 같이 한번 생명을 걸고 목숨을 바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면 어떠한 죽을 고비에서도 살려주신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